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하루에 임재하는 시간 하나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목마름을 채움받는 시간 되길 기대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1장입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을 펴서 천천히 함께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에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여러분은 꿈이 있나요? 보통 꿈 하면 장래희망을 생각합니다. 미래에 나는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인지, 세상에 어떤 도움을 주며 살 것인지 고민을 합니다. 자신만의 꿈을 정한 친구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을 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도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목숨을 걸었고 결국 하나님은 꿈을 이루셨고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꿈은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삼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탄생합니다. 삼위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 일할 사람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삼위 하나님이 누리셨던 즐거움, 사랑, 행복을 함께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지만 죄로 인해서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서 추방당하고 사람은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로마서의 표현으로 말하면 죄의 지배 가운데 죄의 종으로 역주행하며 주어진 삶을 잘못 살아갑니다. 시험을 망친 것처럼 사람의 죄가 하나님의 꿈을 망쳐버렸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꿈이 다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다 끝이 났습니다. 사람은 좀비가 되었고 살아있으나 죽은 자처럼 서로 물고 뜯고 싸우며 구제불능의 재활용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꿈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으로 도장을 찍어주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책임진다. 그 어떤 것도 나와 너를 떨어뜨릴 수 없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것이 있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기업의 보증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보증은 계약금과 같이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확실히 주겠다는 것이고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앞으로 받을 것에 대해 일부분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룬다는 증표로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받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미래에 있을 하나님 나라를 성령님을 통해 지금 내 삶에서 하나님 나라 일부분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나라 전부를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받은 하나님 나라의 일부분은 무엇일까요? 다양하게 말할 수 있지만 한 단어로 표현하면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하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교회입니다. 삼위 하나님이 누리신 그 행복, 그 사랑, 그 즐거움을 다시 누릴 수 있는 교회입니다. 삼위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은, 그 섬김의 절정은 결국 교회로 꽃을 피우게 됩니다. 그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예수님은 교회를 향해 내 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 같은 자가 예수님에게 꼭 필요한 몸이라뇨. 그러기에 나는, 교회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물 위에 뛰어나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어 말씀으로 교회를, 우리를 다스리고 충만하게 채워주십니다. 이 놀라운 교회의 비밀을 발견한 사람은 에베소서 1장 3절의 고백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에 대한 다양한 생각이 있겠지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단순한 친교 모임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교회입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하나됨, 함께 자라가는 기쁨, 사랑과 섬김의 수고, 그리고 위로와 격려를 이 땅에서 내 삶에서 누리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비록 꿈이 없더라도 무엇을 할지 잘 몰라도 하나님의 꿈을 통해서 이미 나에게 이루어진 교회가 나의 꿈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교회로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사도 바울의 그 기도 제목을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참고로 우리말 성경 버전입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의 소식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여러분으로 인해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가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게 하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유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능력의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를 위해 베푸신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권능이 어떠한지 여러분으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매일 저녁 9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하루에 임재하는 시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